성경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사 절부터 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일, 아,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오십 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베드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갓 잡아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지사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랬습니다. 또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랬습니다. 우리 신자들이 주님을 늘 바라보면서 배우는 생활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디베랴 바다에서 제자들과 함께 일어났던 어, 사건인데, 우리는 이 일어났던 오늘의 사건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예수님의 모습을 네, 배워보는, 예수님의 그 삶을 배우는 이런 교훈을 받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이십, 어, 오늘 본문의 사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날이 쉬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저는 이 목회하면서 이 말을 상당히 예, 주목하면서 감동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아, 주님은 새벽부터 심방하시는구나. 에, 제가 지난날을 돌이켜보면은 에, 새벽에 딱 한 번 심방한 적이 있습니다. 목회하면서. 근데 그날 기적이 일어났어요. 우리 교인 가운데 새벽에 정신 이상을 네, 일으켜가지고 네, 그 가족이 찾아와서, 그래서 새벽에 가서 가니까 정신 이상이 일어나가지고 온 마을을 옆에 있는 주위 사람들을 다 깨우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가서 기도하니까 그게 가라앉아 버렸어요. 그래 새벽부터 심방하고 새벽부터 한번 기적을 체험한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로는 부활하신 예수님 보면은 제자들의 그 삶을 윤택하고 풍성하게 하셨어요. 고기잡, 고기, 고기잡이 하는 제자들에게 얘들아 고기가 있느냐? 없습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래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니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가득히 큰 고기가 백오십세 마리가 잡혔다 그랬습니다. 이걸 뭐 우리말로 말하면은 에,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못 잡았는데 예수님 말씀 한번 순종해서 오른편에 딱 던지니까 백오십세 마리나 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대박이 일어난 거죠. 대박을 쳤습니다. 네, 제가 이, 왜 말, 이 말씀을 왜 드리는가 하면은 우리 신자들이 예수 믿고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따르면서 순종하면은 하나님이 대박이 나는 이런 경제적인 복도 주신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예수를 잘 믿으면은 청빈의 생활이 아니고 청부의 생활입니다. 어, 제가 온, 요, 어, 최근에 디모데후서, 어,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새롭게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그건 뭔가 하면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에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신자들에게 축복하시는 것이 있는데 재물을 막 후하게 주신다는 거예요. 기분 좋은 일이죠. 재물을 후하게 해주시고 그걸 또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누리게 하시는 말을 영어로 enjoy, enjoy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삶의 생활을 축복해 주시는데 재물을 풍성하게 해서 그걸 enjoy 하도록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기분 좋은 말씀이죠. 물론 우리가 예수 믿고 어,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건 엄청난 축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재물을 많이 주셔서 누리게 enjoy 하도록 그렇게 우리를 축복해 주신다, 주, 주신다는 겁니다. 대개 신자들은 구원의 문제에 초점을 맞추는데 물론 그것도 잘한 일입니다. 잘한 일인데 또 하나 부수적으로 우리가 예수 믿으면 하나님 주시는 게 경제적인 부유함도 주신다는 겁니다. 그걸 또 enjoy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축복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우리가 어, 지나쳐서는 안 돼요. 그래서 요한 사도도 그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원하노라.
만약에 직업이 업을 하면은 대박친 하루에 백오십세 배나 되는 축복도 하나님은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즐기라는 거예요. 그러나 소망은 거기에 두지 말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라는 겁니다. 어떤 면에서는 이 제자들이 부활한 이날에 고기잡이 했다는 것은 신앙생활 안 맞는 얘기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어, 부활한 말씀을 증거해야지. 고기잡이 하러 갈릴리 바다로 <laughs> 간다는 게 좀 안 맞는 얘기잖아요. 근데 주님은 그 제자들의 생활을 축복해 주셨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요, 하인들, 하인을 삼백십팔 명이나 둔, 그리고 나라가 전쟁이 일어나, 전쟁이 일어났을 때 삼백십팔 명 가지고 적군을 부수기, 쳐부수기도 하고 조카 롯을 구원하게 됐어요. 예, 그래서 예, 우리 신자들에게 구원의 은사 외에 우리가 순종하면서 받는 축복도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이걸 누릴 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또 한 분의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날, 그날, 어, 그 잡은 고기들과, 어, 그걸 중심으로 해서 아침을 식사를 준비한 거예요. 그 예수님이 제자, 제자들을 위해서 아침을 준비했습니다. 예, 파격적인 겸손이죠. 제자들은, 제자들이 밥을 준비해야지. 근데 예수님이 조반을 차렸어요. 그래서 얘들아, 밥 먹자. Have breakfast. 조반을 먹자. 그래서 제, 예, 아침을 식사를 같이 했습니다. 그 예수님과 함께한 아침 식사. 어, 우리 주님은 이와 같이 우리를 교제하면서 교제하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겸손하신 주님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좀 겸손히 예, 이 섬기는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도 이렇게 겸손한 삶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되겠지. 설교자의 황태자인 예, 스펄전을 말하기를, 겸손이라는 꽃은 어느 화원에도 어울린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하나 어, 생각할 것은 예수님의 그 대화의 방법입니다. 대화의 말하는 법. 자, 이제 베드로와 어, 이렇게 어, 일대일로 이렇게 컨택 하면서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베드로, 베드로 보고 물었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주님께서 아십니다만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내 양을 먹이라. 또 두 번째, 세 번째 똑같은 질문, 똑같은 대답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대화에서 어, 생각할 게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그렇게 사랑으로 대화를 했을까? 어떻게 사랑으로 대화하셨을까? 우리가 상황을 보면 그렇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전날에 베드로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제 주님을 배반하고 세 번이나 모른다고 하고 그리고 저주까지 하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베드로를 딱 정면으로 딱 만났으면은 베드로를 엄하게 꾸중해야 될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주님은 네가 왜 나를 그렇게 부인하느냐 이놈아, 뭐 그런 식으로 대화하지 아니하고 Do you love me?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Yes, Lord. 예, 주님. You know that I love you. 주님께서 아시지만 내가 주를 사랑하시나요? 사랑, 사랑하시잖아요. Feed my lambs. 내 양을 먹이라. 책망은 간곳 없고 지금 사랑으로 지금 제자들을 교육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제가 감동받는 성경 가운데 하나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보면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랬어요. 영어 성경에는 not finding fault, 허물을 안 찾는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분명히 잘못했는데 슬쩍 지나갑니다. 저도 지난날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많습니다. 근데 감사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너희는 왜 그렇게 했느냐 꾸짖은 적이 없어요. 그냥 지나쳐요.
어, 그래서 아, 우리 하나님 참 부드럽고 좋으신 하나님이다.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 스바냐서 삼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담담히 사랑한다는 겁니다. 담담히. 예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하나님을 좋아하는 방법이 어, 이런, 이렇게 우리를 결점을 안 찾고 담담히 사랑하면서 마치 에, 탕자와 베드로, 창, 부자, 아니, 탕자와 아버지의 그 비유에 쏘는 것처럼 탕자가 돌아올 때 아버지가 좋은 옷을 입히고 잔치를 베푸는 것처럼 우리 주님은, 우리 주님은 이렇게 대하십니다. 우리가 대화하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저도 자녀들이, 자녀들을 키우는데 처음에는 더러 이렇게 나무라고 이랬습니다만 제가 이걸 깨달은 부터는 자녀들을 안 나무랍니다. 오히려 칭찬만 하고. 근데 가만히 보니까요, 내가 우리 자녀들한테 배우는 게 많아요. 그래서 한 개 배우실 때마다 자녀들을 칭찬합니다. 근데 이렇게 자녀들 이렇게 보면은 다 훌륭하게 성장했어요. 우리가 주님의 방법을 배우면 배울수록 가정도 멋있어집니다. 에, 성경에 보면 두 사람의 그 바로왕이 나옵니다. 바로왕. 하나는 모세 때의 바로왕이 나오고 한, 하나는 요셉 때의 바로왕이 나옵니다. 바, 이 모세 때의 바로왕은 모세를 자꾸 뭐 나무라고 뭐, 어, 그 대적하고 이렇게, 어, 그 모세를 죽이려고까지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나라가 기울어지고 열 가지 재앙도 맞고 장자도 죽고 전 육군이 홍해바다에 수장되는 가른 나라가 망할 지경에 이뤘잖아요. 그러나 또 한 사람이 모세는 요셉 때 모세입니다. 요셉을 칭찬하고, 하, 우리, 우리가 이와 같은 사람을 어떻게 만날 수 있겠는가? 그래서 모든 국가를 요셉에게 다 맡깁니다. 그러니까 나라가요, 흉년에도 무사하고 풍년에도 더 국력이 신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자녀뿐만 아니라 가정 혹은 뭐, 어, 직장에서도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칭찬하는 이것이요, 에, 얼마나 에, 이렇게 에, 주위를 아름답게 하고 그리고 멋있게 변화시키는지 모릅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그러잖아요. 자, 책망을 안 받은 베드로가 예수님의 사랑의 음성을 들었는데 베드로가 춤을 췄을까요? 고래처럼? 근데 사도행전에 보면 정말 춤을 췄어요. 베드로가 한번 설교할 때 삼천 명이 회개했습니다. 또 그 다음에 보면 오천 명도 회개했어요. 그 다음에 보면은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 가정도 회개시킵니다. 말은 창조하는 능력이 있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언어하는, 언어, 언어를 가지는 거는 우리 말에 따라서 주위를 변화시킵니다. 제가 어느 날 목사, 목사 장로 모임에 어떤 목사님이 대표 기도한 것을 보고 친구 목사니까 제가 칭찬했어요. 목사님, 오늘 기도한 분 가운데 제일 잘했네요. 참 기도 잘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기분이 좋아가지고 조 목사 오늘 저녁은 내가 낸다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 저녁 무렵에 그 목사님 이런 말을 합니다. 조 목사 내 칭찬에 내가 그만 넘어갔다는 거예요. 나 혼자 기도했는데 기도한 사람 중에 제일 잘했다고 칭찬하니까 나는 기분이 너무 좋아서 그랬는데 나 혼자 기도했는데, 그래서 한바탕 웃은 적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이 가정생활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배워야 됩니다. 자녀들도 칭찬하고 남편도 칭찬하고 아내도 칭찬하고 며느리도 칭찬하고 잘했다고 그랬어요. 그럼 가정이 춤추는 역사가 일어나요. 여러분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고 칭찬하고 격려하고 이런 가운데 고래가 춤추는 역사가 가정에도 직장에도 일어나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예수님의 이 대화의 방법을 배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